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차세대 전차 K thre는 한국방위산업의 기술력이 집약된 최신형 지상전력으로 평가받는다. 케이 투 흑표를 기반으로 발전시킨 K thre는 전장 환경의 변화와 첨단 기술의 발전에 맞추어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 이 전차는 기존 전차보다 더욱 강력한 화력, 첨단 방어 시스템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 전투 지원 기술을 결합하여 미래 지상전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다. 한국군은 K thre를 통해 한반도 지형에 최적화된 전력을 운용하면서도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전차 수출 모델로 자리매김할 계획이다. K thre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차세대 백삼십 밀리미터 활강포다. 기존 백이십 밀리미터 주포보다 훨씬 강력한 화력을 자랑하며 최신 복합장갑 전차와 장거리 목표물까지 관통할 수 있다. 차세대 탄약과 결합해 초고속 탄도 성능을 발휘하며 정밀유도포탄 운용도 가능하다. 이 주포는 자동장전 시스템과 연동되어 신속한 발사가 가능하며 전투 효율성을 크게 높여준다. 또한 부무장으로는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원격 무인 기관총과 차세대 대공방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보병 드론 경공격기까지 대응할 수 있다. 방어력 측면에서도 K thre는 혁신적인 설계를 적용했다. 최신 복합장갑과 반응장갑을 결합하여 적의 대전차 미사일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능동방어체계 에이피에스를 탑재해 incoming 미사일과 로켓탄을 요격할 수 있다. 이 에이피에스는 레이더와 적외선 센서를 활용해 다중 위협을 동시에 탐지하고 요격하며 특히 드론과 자폭형 무인기 공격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되었다. K three 위 장갑은 경량화된 신소재를 사용해 기동성을 확보하면서도 방어력을 극대화한 것이 특징이다. 기동성 역시 크게 향상되었다. K thre는 차세대 하이브리드 디젤 전기 추진 시스템을 도입해 연비와 출력을 동시에 확보했으며 강력한 마력의 엔진은 험준한 산악지형과 도심 환경에서도 탁월한 기동성을 보장한다. 또한 전기 모터 기반의 보조 추진 장치는 은밀한 스텔스 주행을 가능하게 하여 적의 열추적 장비에 포착될 확률을 줄인다. 최고 속도와 항속 거리 모두 기존 전차를 능가하며 신속한 기동 작전에서 큰 장점을 발휘한다. K thre는 인공지능 기반 전투 지원 시스템을 탑재해 사 세대 전차에서 볼 수 없는 차별성을 보여준다. 전차 내부에는 다중센서와 네트워크 장비가 탑재되어 전장에서 실시간으로 적 위치를 탐지 분석하고 아군과 정보를 공유한다. 에이아이 전투 컴퓨터는 조종수와 포수에게 최적의 교전 방안을 제시하며 자동 추적 사격 모드로 여러 목표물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다. 이는 전투원의 부담을 줄이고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한다. 또한 증강현실 기반의 에이치유디 시스템을 통해 전차 승무원은 전장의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 생존성과 편의성도 고려되었다. K three 내부는 인체공학적 설계와 자동화 시스템으로 장시간 작전에서도 승무원의 피로도를 최소화한다. 첨단 냉난방 시스템과 소음 감소 기술은 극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임무 수행을 보장한다. 또한 엔비씨 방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화생방 공격에도 생존 가능하다. K thre는 전투 효율성뿐 아니라 승무원의 안전과 생존성을 동시에 확보한 전차라 할 수 있다.
전략적 가치 측면에서도 K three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한국군은 K three를 통해 한반도 지형에 최적화된 강력한 기동전력을 확보하게 되며 산악과 도심 밀집 지역에서도 효과적인 작전 수행이 가능하다. 또한 K three는 네트워크 중심 전투에 최적화되어 한국형 드론 전력 자율 무인 차량과 연계한 합동 작전을 수행할 수 있다. 이는 단순한 전차가 아니라 미래 지상전의 허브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K three는 수출 경쟁력도 크게 기대되는 모델이다. 기존 K two 흑표가 유럽과 중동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자리 잡은 만큼 K three는 그보다 발전된 성능을 기반으로 글로벌 방위 시장에서 주목받을 가능성이 크다. 경쟁력 있는 가격, 첨단 기술 그리고 다양한 지형에 적합한 설계는 해외 군대에서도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이다. 한국은 K three를 통해 방위산업 강국으로서 입지를 더욱 강화할 수 있다. 이천이십육 년 공개될 K three 전차는 한국 육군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자산이자 글로벌 방위산업에서 중요한 존재로 떠오를 것이다. 강력한 화력, 첨단 방어 시스템, 에이아이 기반 전투 지원 그리고 뛰어난 기동성까지 모든 면에서 혁신을 담아낸 K three는 단순히 새로운 전차가 아니라 미래 지상전의 주인공이라 할 수 있다. 오늘은 대한민국 차세대 전차 K three 특징과 성능을 심층적으로 살펴보았다. 화력, 방어력, 기동성 그리고 전략적 가치를 모두 갖춘 K three는 한국군의 미래를 상징하는 전력이다. 앞으로도 최신 전차와 군사 장비의 심층 리뷰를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린다. 이 채널 DZ auto garage는 자동차와 군사 장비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채널로 최신 기술과 미래 전력을 알기 쉽게 소개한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로운 콘텐츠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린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차세대 전차 K three는 한국방위산업의 기술력이 집약된 최신형 지상 전력으로 평가받는다. K two 흑표를 기반으로 발전시킨 K three는 전장 환경의 변화와 첨단 기술의 발전에 맞추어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 이 전차는 기존 전차보다 더욱 강력한 화력, 첨단 방어 시스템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 전투 지원 기술을 결합하여 미래 지상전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다. 한국군은 K three를 통해 한반도 지형에 최적화된 전력을 운용하면서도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전차 수출 모델로 자리매김할 계획이다. K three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차세대 백삼십 밀리미터 활강포다. 기존 백이십 밀리미터 주포보다 훨씬 강력한 화력을 자랑하며 최신 복합장갑 전차와 장거리 목표물까지 관통할 수 있다. 차세대 탄약과 결합해 초고속 탄도 성능을 발휘하며 정밀유도포탄 운용도 가능하다. 이 주포는 자동장전 시스템과 연동되어 신속한 발사가 가능하며 전투 효율성을 크게 높여준다. 또한 부무장으로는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원격 무인 기관총과 차세대 대공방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보병 드론 경공격기까지 대응할 수 있다. 방어력 측면에서도 K three는 혁신적인 설계를 적용했다. 최신 복합장갑과 반응장갑을 결합하여 적의 대전차 미사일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능동방어체계 에이피에스를 탑재해 인커밍 미사일과 로켓탄을 요격할 수 있다. 이 에이피에스는 레이더와 적외선 센서를 활용해 다중 위협을 동시에 탐지하고 요격하며 특히 드론과 자폭형 무인기 공격에도 대응할 수